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삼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겼습니다. 이 시간에는 육공화국 출범 이래에 이재명 대통령이 아홉 번째 등극하게 되는데 그 앞에 여덟 명의 대통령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 관계에서 생각해보고 또 나아가 그렇다면 아홉 번째 이재명 정권의 앞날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곁들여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공유하기로 하겠습니다. 육공화국 출범 이래에 노태우 대통령에서 윤석열 대통령까지 여덟 명의 대통령이 출연했는데 한결같이 비극적으로 대통령직을 마무리했고 퇴임 후에도 국민의 열렬한 지지를 받는다라든지 그 미국의 예에서 보는 것처럼 임기 중에는 지지율이 낮았으나 임기 후에 대중 속에 호흡을 같이 하면서 오히려 지지율이 올라간 카터나 클린턴 대통령과 같은 그런 사례는 우리에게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 여덟 명의 대통령이 전부 비극적으로 끝났다. 노태우 대통령은 오일팔로 이 년 동안 징역형에 처해져야 됐고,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은 임기 약 반년 정도를 앞두고 당내에서 다음 선거를 위해서 당신들은 당을 떠나라, 장애물이다, 이런 본인들로서는 모욕적인 언사를 들으면서 당을 떠나야 하게 됐고, 두 사람 똑같이 그 자녀들이 부패 사건으로 구속되어 국민들 앞에 고개를 숙여 사과하는 사태를 경험했습니다. 그 중에서 김영삼 대통령은 당을 떠난 직후에 다음 선거를 준비하는 당의 주력들이 포항 공설운동장에서 이 당, 당원 집회를 가졌는데 거기에서 김영삼 인형을 만들어 가지고 방맹이로 내리치는 그런 퍼포먼스까지 했습니다. 이 무능한 아이엠에프를 초래한 무능한 김영삼, 섬찟할 정도의 그런 비극을 김영삼 대통령은 맛봤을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어떻든 퇴임 직후에 재임 중에 있었던 부패 사건으로 검찰 수사를 받던 중 스스로 목숨을 끊고 비극적 생애를 마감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도 퇴임 직후에 재임 중에 있었던 부패 사건으로 사법 처리되어 약 징역 사 년가량을 감옥에 있었죠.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당하고 구속되고 약 오 년 가까이 징역살이를 했습니다. 다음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재임 중의 부패 사건으로 현재 불구속 기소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윤석열 대통령은 임기 이 년 반 만에 일, 이, 삼 계엄 파동으로 내란 수괴로 낙인 찍혀가지고 구속됐다가 불구속이지만은 지금 내란 수괴 혐의의 수사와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덟 명의 대통령이 이와 같이 비극적인 대통령들로 결말이 됐다. 여덟 명의 대통령이 이와 같이 비극적으로 결말이 나게 되었기 때문에 일단 대통령에 취임하면 그 앞에 대통령의 공적을 가능하면 부수는 것입니다. 좋게 보이는 것도 부수는 것입니다. 부수고 뭐 또 새로운 걸 제시했는데 또 다음 대통령이 그걸 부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덟 명의 대통령 재임 중에 삼십여 년의 세월을 대한민국의 국가의 장기 발전 계획이라는 게 전혀 성립하지 않았고, 앞에 대통령의 좋은 정책은 개성 발전시키고 바통을 이어받듯이 개성 발전시키고 하는 것은 틀끝만큼도 찾아볼 수 없다. 그러면 이 나라가 비극적 대통령의 발전 계획도 없고 좋은 것 개성도 안 했는데 나라가 이렇게 지 세븐 국가에 등극했다고 그러고 유지되느냐? 그건 순전히 국민의 힘입니다. 민간의 힘입니다. 정부의 힘이 아닙니다. 대통령의 힘이 아닙니다. 여야 정당의 힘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덟 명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그런 분탕질을 하고 사법 처리되고 하는 이 와중에도 이 나라가 지탱된 것은 오로지 국민의 힘. 근데 이것도 한계가 올 수 있다. 이런 가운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등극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재명 대통령 시대는 어떠할 것인가? 역대 여덟 명의 대통령의 출발선상에서 여덟 명 대통령을 우리가 상기해보고 이제 출발선상에 있는 이재명 대통령을 일단 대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출발선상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앞에 여덟 명의 대통령보다도 결정적 결함을 두 가지를 안고 있습니다. 하나는 도덕적 치명적 결함을 안고 출발했다. 둘째로는 정책이 오락가락해서 신뢰를 과연 얻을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결정적 도덕적 흠결은 지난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 때에 각종 여론조사 기관에서 출구조사를 했어요. 출구조사를 하면서 왜 일 번을 지지했느냐, 왜 이 번을 지지했느냐 하는 걸 제한적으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 사람들의 압도적 다수는 내란 종식이라는 구호 때문에 지지했다. 그 다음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 것은 도덕적으로 우위에 있기 때문에 지지했다. 이런 대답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말은 다시 뒤집으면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도덕성은 없다. 그러나 일, 이, 삼 계엄 선포가 잘못된 것이고 그것에 절망했기 때문에 우리는 일 번을 찍었다. 그러니까 도덕적으로는 현저한 결함 속에 있다 하는 걸 이미 그 투표한 사람들의 심정이 그렇게 표백된 것입니다. 국민 과반수 이상 지지한 거 아니지요. 투표에 참가한 사람들 무효표를 빼고 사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투표에 참가하지 않는 이 불참자까지 전부 포함을 한다 그러면 압도적 다수가 이재명 후보에 대한 도덕적 문제, 문제를 지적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임기 시작한 지 이십 일째가 됐다. 벌써 군데군데 대통령의 도덕적 결함 때문에 인사에 있어서도 유사한 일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다. 이건 앞으로 본인이 그 자신에게 쏠려있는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 무리하게 탈피해 가려고 하느냐 하는 그 정도 여하에 따라서 그에 대한 지지도, 신망은 높낮이가 결정될 것인데 아마도 무리수를 쓰게 되지 않겠느냐. 그로 인해서 구속되었다고 생각되는 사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칠 년 팔 개월 징역형이 확정된 이화영, 징역 오 년형이 확정돼 있는 김인섭, 그 다음에 김용 오 년 징역형이 됐, 그리고 징역 이 년형이 선고되어 재판 중에 있는 송영길 전 대표, 징역 이 년형이 확정된 조국 대표, 기타 자신의 다섯 개 사건의 열두 개 범죄 사실에 공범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김만배 등을 어떻게 구제할 것인가. 여기에 자연히 무리수가 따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 이렇게 되면 그 정권의 인사, 정책 모든 것에 대해서 신뢰를 가질 수 없게 될 것이다. 지금 취임하자마자 약 삼십 조를 푸는 인기 영합적인 이제 퍼주기 예산안을 국회에서 통과시킬 차비가 돼 있는데, 저 같은 사람에게도 아마 십오만 원 정도가 배정될지 모릅니다. 일단 받으면 달콤하지요. 달콤합니다. 선물 받아서 싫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코로나 때 문재인 정권이 우리 집에 일 가구에 백만 원이 이게 배정된 걸 보고 제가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이거 기분 좋네. 그러나 재정 계획, 재정 적자, 앞으로 일, 이런 인기 전술로 그의 사법 리스크를 고비고비마다 덮거나 이화영을 사면하면서 고비고비 이런 식으로 짠물이 아니고 단물을 계속 공급해가 재정의 앞날이 어둡지 않느냐 하는 우려를 지금 심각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책의 일관성이 가장 중요한 것은 외교 안보 문제인데, 제가 이 자리에 앉기 직전의 뉴스에 의하면 나토 회원국 회의에 초빙받았으나 이를 가지 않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지 세븐 국가의 캐나다에서 여는데 참석했으나 어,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과의 문제 때문에 일찍이 워싱턴으로 귀환했고, 그리고 일본 수상과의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미일 협력체제는 강화돼야 된다, 한미동맹도 강화돼야 된다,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할 때 일 차 탄핵 때의 탄핵 사유의 일 번이 윤석열 정권이 한미일, 한미동맹에 치중함으로써 북한을 그리고 중국을 긴장시켜 전쟁 분위기로 몰아갔다는 게 탄핵의 일 사유였는데, 그때 탄핵은 기각돼. 두 번째 탄핵에 국민의힘당 일부가 가세해서 통과될 때는 요걸 빼긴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말에 대해서 신뢰를 갖기 어려운 것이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다. 후보 시절에 경북지방을 방문했을 때 나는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한다. 전두환 대통령도 훌륭한 정책을 많이 시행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격렬 지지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비판이 일자 내가 박근혜 전두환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얘기했더니 참말로 지지하는 것으로 생각하더라. 이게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그냥 보통 국회의원으로 끝나는 사람이 모르지만 이런 언동을 보인 사람, 그리고 이 대통령 후보가 되기 일찍이 전부터 이게 휴전선 남북으로 미군이 남한에 주둔하는 것은 점령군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이제 조금 올라가면 사십오 년 팔일오 이후에 소련군의 북한 점령은 해방군이라고 얘기합니다. 좌파들은. 그러니까 그 기조선상에 있고 대만 해협이 긴장했을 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무슨 우려를 할 필요가 없다. 거기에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은 별나라 전쟁이 일어나는 것과 확률이 낮다. 그리고 어떻든 우리는 중국에도 대만에도 쎄쎄하면 된다. 이제 이런 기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덜커덕 대통령이 됐는데, 요 캐나다에 갔다 오는 과정에서 한 그 말만 믿고 우리가 안심해도 되겠느냐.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도 그의 지지율의 높낮이가 현저하게 폭락할 가능성도 엿보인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함재봉 교수께서 방대한 이 정치 역사에 관한 책을 저술하시는데 그 중에서 그는 이런 주장을 하였습니다. 정치란 게 뭐냐? 이천여 년 전에 로마 짧은 공화정 시절에 정치의 요체를 보여주는데 그것은 국민 대표자들이 원형 테이블 또는 원형 경기장에 모여 앉아가지고 각자가 연설한다. 자기 주장을 연설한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토론을 한다. 그리고 서로 다른 의견들이 표출되면 표결로 결정한다. 요게 politics 어원, 폴리테아의 어원인데 이게 이제 십구 세기 말엽에 와가지고 구라파에서부터 영국을 비롯해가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또 미국 등 전면적인 민주화 시대가 왔지만은 한국의 경우에 이 민주화 시대 이후에 정치는 대통령이 교체될 때마다 이게 복수극이 진행되고 있다. 정치의 기본은 그런 것이 아닌데 복수전으로 변질되어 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인간의 가장 본능 중에 제일 강한 의지가 권력 의지고 권력욕이니까 이게 서로 충돌하기 때문에 내가 대통령이 됐을 때 앞에 사람을 깎아내려야 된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이루어야 된다. 그게 이루어지지 않지요. 그럼 또 뒷사람 와서 깎아내리고. 그래서 복수의 칼날을 번득이는데 지금 이재명 정권은 세 개의 특검을 마련했습니다. 내란 특검인데 지금 내란 수괴로 아주 낙인 찍어버렸어요. 이걸 가 선거에 재미를 봤는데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죠. 그리고 장관들, 각군 사령, 그 육군의 주요 지휘관들 다 구속돼 가지고 재판이 진행 중에 있는데 아예 이건 내란으로 찍고 내란 수괴로 찍어놓고 다시, 다시 어마무시한 특검을 했어. 검사만 육십 명 동원한다는 거 아닙니까? 시퍼런 칼날을 가지고 다시, 다시 그걸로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다시 이걸 그냥 완전히 이걸 해체하고 해부하고 역사의 흑역사로 기록하겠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도 사십 명의 검사를 동원했으니까 아마도 꼼짝 못할 것입니다. 이게 일련의 함재범 교수의 말씀을 빌리면 이게 다 복수극의 반복이다. 자, 이런 비극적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제 막 등장한 이재명 대통령의 앞날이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비극적으로 대통령들이 그걸, 어, 끝, 마감을 했다. 앞으로도 그 비극성이 엿보인다. 이 모든 책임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민망하지만은 여러분과 제가 소속하고 있는 헌법상 제일 기관인 국민의 책임은 없는가? 국민의 책임은 없는가? 왜? 우리가 그들을 뽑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뽑았어. 유월 삼일 날 투표에서 그들을 뽑았어. 근데 그런 우리가 뽑았던 대통령들이 비극적으로 끝났다. 그럼 우리의 책임은 없는가? 그 링컨의 말을 부득이 또 한번 인용하겠는데 천팔백육십 년에 한 말입니다. 어떤 시점에 있어서 그 정부의 지도자는 그 시점의 국민의 수준에 걸맞는 것이지 국민의 수준보다도 훨씬 뛰어나는 지도자가 나오거나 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여덟 명의 대통령이 다 비극적으로 끝났다. 이번 대통령도 어쩌면 그렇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면 현재의 대한민국 국민인 헌법상 제일 기관인 시청자 여러분과 저의 수준이 이런 비극적 대통령을 생산할 수밖에 없는 수준인가?
저는 정치학자도 아니고 역사학자도 아니고 정치평론가도 아닙니다. 정치 현상에서 삼십여 년, 그리고 야인이 돼서 이십여 년, 제가 정치하면서 많은 실수와 잘못을 저질렀다. 이것은 여러 매체에서 제가 시토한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야인 생활 이십 년 하는 동안에 과거에 제가 몸담고 뒹굴었던 거기 산전수전 겪고 이십여 년 야인이 돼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요게 제 수준에서 보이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제 이 판단도 옳지 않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박찬종은 지금 이 시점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하는 걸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토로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